자, 오늘은 십오 차, 십오 주차 중요 문제 해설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돈을 뿌리면 물가가 뛰죠. 그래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긴축을 하게 되면, 그래서 에이디가 감소하게 되면, 자, 어떤 희생이 생길 수 있느냐? 실업률이 증가하는 그러한 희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 문제가 어, 그런 관계를 묻고 있는 문제인데요. 먼저 일 번은 예상 인플레이션율의 상승은 단기 필립스 곡선을 위쪽으로 이동시킨다. 자, 일단 단기 필립스 곡선은 상방에 있는 이런 모습이죠. 어, 파이는 파이 이 그리고 빼기 알파 U 빼기 유엔으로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예상 인플레이션율이 상승하게 되면, 자, 어, 이 값이 오르면 얘도 따라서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하향의 단기 피씨가 상방 위쪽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기에 일 번은 정확히 맞습니다. 이 번 부의 공급 충격이 발생하면 단기 필립스 곡선은 위쪽으로 이동하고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자, 어, 우리 부의 공급 충격. 자, 우리 에이디 에이에스 분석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상향의 에이에스와 우하향의 에이디를 전제했었을 때 부의 공급 충격으로 에이에스가 좌측으로 이동하게 되면요, P가 상승합니다. 자, 우리 P 상승을 인플레이션율의 상승으로 우리 이해를 하자고 그랬죠. 그리고 지디피가 준 것을 실업률의 증가다라고 본다고 한다면, 자, 가령 우하향의 우리 단기 필립스 곡선에서 요 포인트에서 실업률도 증가하고 어, 인플레이션율, 기대 인, 어, 인플레이션율도 어, 올라가게 되면 어, 단기 피씨가 상방 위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소위 둘 다 뛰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모두 맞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예상 인플레이션율의 상승에도 단기 피씨 위쪽, 부의 공급 충격으로도 단기 피씨 위쪽이죠. 좀 더 고급스럽게 말씀드린다면 일 번은 돈을 뿌려서 예상 인플레이션율이 상승한다라고 하는 어, 통화주의의 주장이었었고요. 이 번은 우리 케인즈 학파의 주장이었었죠. 어, 둘 다 일단 맞습니다. 자, 삼 번 보시면 단기 필립스 곡선의 기울기가 급할수록, 수직에 가까울수록 자, 인플레이션율을 일 퍼센트 포인트 낮추기 위해서 필요한 지디피의 감소분, 즉 어, 희생 비율은 어, 수직에 가까울수록 낮아져야 되죠. 높아진다고 했으니 몇 번 틀려 정답이라고요? 삼 번 틀려 정답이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직선의 필립스 곡선을 가정한다고 한다면 긴축을 하면 예, 아래로 내려옴으로써 어, 분명히 실업률의 증가분은 미미하다. 그래서 희생 비율이 미미하다라고 할 수 있으니 단기 피씨 기울기 급할수록 희생 비율은 낮아져야 됩니다. 삼 번 틀렸습니다. 사 번 단기 피씨 기울기가 급할수록 총수요 총공급 모형에서 단기 에이에스의 기울기도 급해진다. 늘 말씀드리지만 피씨와 에이에스는 쌍대적으로 같이 가기 때문에 급할수록 급해집니다. 사 번 역시 정확히 맞습니다. 삼 번이 틀려서 어, 정답됐고요. 굉장히 고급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면요. 육 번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육 번 보시면 유동성 함정과 부의 효과에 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피구 효과를 지금 얘기하는 거죠. 유동성 함정은 엘엠의 수평 구간에서 발생한다. 아, 당근이고요. 케인즈의 유동성 함정에 대한 반론으로 고전학파 피구가 부의 효과를 주장하게 됩니다. 자, 뭐라고 그랬죠? 아무리 유동성 함정이라도 피구 효과를 만나게 되면 통화정책 효과 있을 수 있다 라고 이제 얘기했다고 그랬죠. 예, 정확히 맞습니다. 자, 우리 공부를 해서 사 번을 먼저 보면요. 유동성 함정 빠진 경제라도 어, 부의 효과, 피구 효과가 존재한다고 한다면 확장 통화 정책으로 소득이 증가하는 그런 어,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통화정책도 효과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늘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궁금해 하시죠. P 떨어진 것이 실질 부를 뭐 해서요? 실질 부를 증가시킴으로써 이게 소비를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에스가 우측 이동하게 되는데 많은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아니 아이에스가 우측 이동하는데 왜 통화정책입니까? 라고 질문을 많이 하는데 출발 요 내용을 무어로 볼 수 있다고 그랬냐면 실질 통화량이요. 이게 그대로 있어도 P가 떨어지면 실질 통화량이 늘어서 확장 통화 정책이 된 거와 같은 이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확장 통화 정책 효과 있다가 되는 겁니다.
어, 원래 통화정책 자체는요, 확장 통화정책은 어, M을 늘려서 이자율이 떨어져서 투자가 늘어서 소득이 늘죠. 그런 개념과 같은 메커니즘이에요. 단지 출발이 P 하락을 실질 통화량 증가, 확장 통화정책으로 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유동성 함정 빠져도 피구 효과를 만나면 효과 있다. 사 번 역시 맞습니다. 자, 우리 유동성 함정은 뭐 수없이 얘기 많이 했습니다. 쌤이 여기 숨어있는 비밀 무한대 뭐였었죠? 화폐 수요 이탄이 무한대일 때 발생한다. 정답은 정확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십육 차에서 뵙도록 합니다.